예. 예, 오늘부터 이제 사무엘상 말씀을 들어갑니다. 예. 에, 마지막 사사이기도 하며 첫 선지자인 사무엘. 예, 사무엘을 통해서 사무엘의 말 한마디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예, 전쟁이 없었더라. 예, 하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들, 언약 잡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 반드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예, 여기 말씀에 보면 어, 뭐 우리 사무엘상 오늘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받았고요. 어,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어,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예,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 엘가나에게 두 아내가 있었는데 하나의 이름은 한나고 다른 아내의 이름은 브닌나. 예, 브닌나에게는 예, 자식이 많은데 예, 한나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식을 허락하지 않아요. 예, 근데 하나님께서 진짜 주시려고 하는 것은 시대의 언약, 시대를 살리는 언약. 어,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서 나실인의 언약을 주셨던 것처럼 예, 저와 여러분들 시대를 살리는 예, 렘넌트 운동의 렘넌트의 언약, 남은 자의 언약을 우리 후대들에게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예, 특별히 우리 어, 나중에 한나가 며칠 낳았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사무엘상 이 장 오 절에 보면 어, 사무엘상 이 장 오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고 예, 전에 임신하지 못한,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예, 쇠약하도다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완전한 언약, 예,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예, 승리하는 예, 은혜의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예, 특별히 어, 여름 집회 우리 더블유알씨 또 더블유알씨 또 리더 대회 우리 집회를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어, 앞으로 우리 있을 여름 집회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중요한 언약이 각인될 수 있도록 어, 일곱 가지 응답이 무엇인지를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이렇게 여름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특별히 교사 아, 그리고 부모님들 중요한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후대에게 전달될 수 있는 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유월, 칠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육백이십 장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고 우리 한 일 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고 예, 현장으로 인도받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주께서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성령과 말씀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예, 우리 일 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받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섯 가지 흐름을 본 헌신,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응답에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중요한 우리 더블유알씨 리더 본대회 통하여서 정말 힘있게 전도운동, 또 렘넌트 운동, 재앙 막는 한 시대 미스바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우리 더블유알씨 대회를 놓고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 주시고 또 언약하신 바를 아버지 하나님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며 가는 모든 곳에 아버지 하나님 불신앙의 흑암 망대가 무너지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한 주간 언약 성취에 응답을 돌릴 수 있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더블유알씨 대회를 통하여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사무엘을 통하여서 역사하셨던 한 시대의 재앙 막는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말씀의 흐름 속에서 응답의 흐름 속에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재앙 막는 전도운동 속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이름, 완전한 언약, 그 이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자녀의 신분과 권세, 하늘의 배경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 믿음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우리의 영안이 열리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평생의 언약, 우리를 전도자로 불러주시고 우리가 있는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 전도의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에 우리의 삶, 삶 속에서 오기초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산업인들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빛의 경제의 응답을 누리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빛의 성전을 회복하며 참된 부흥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임마누엘 일산교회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더블유알씨 대회를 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혼 응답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이번 더블유알씨가 될 수 있도록 또 대회를 통하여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고 이를 진행하는 모든 스태프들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은혜로 기도로 더블유알씨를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응답의 언약 붙잡고 현장으로 인도받는 주님의 전도자들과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